정오각형이 나와 있고요. 여기에서 호 비씨디의 길이가 십이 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원의 둘레는 이 파이 알이고요. 거기에서 오분의 이만큼 차지하는 게 십이 파이 나온대. 그렇게 해서 반지름을 구했더니 계산하면요, 십오가 나오고요. 그럼 나는 여기에서 연결할게. 원의 중심에서 내려그으면 현은 수직 이등분되고요. 얘를 M이라고 놓을게요. 반지름이 지금 십오입니다. 그리고 나서 여기 한 각의 크기 구해야죠. 얘가 지금 삼백육십에서요. 오로 나누면 칠십이 도가 될 거고요. 한 각의 크기를 나누면 삼십육 도. 그럼 얘는 오십사 도가 되겠네. 그래서 힌트를 줬고요. 나는 한 변의 길이 구해야 되니까 얘 절반을 A라고 놓을게. 그럼 사인 오십, 아니, 코사인으로 가야죠. 코사인 오십사 도는요, 십오 분의 A 되겠네. 그럼 코사인은요, 지금 십분의 육이니까 오분의 삼. 따라서 A는 구가 될 거고요. 여기에 두 배 해주면 한 변의 길이는 십팔이 되겠죠.